오지 마요. 어, 지 마요. 어, 지 마요. 어, 그래.
어?
You blew my cover.
너 유스테크 탔어 그냥.
탱크 타서 저거 쏠 거다. 화난다. <laughs> 쏠 거다. <laughs> 말리지 마라.
<laughs>
<laughs>
말리지 마라.
땅 끄라네.
Allow me to break the ice.
어. 아.
아 이거 크래프팅 크래프팅도 합시다.
막.
어, 어차피 이거 그거다 이가.
With advanced weapon systems.
다 런처다 이가. 다수다. <laughs>
와씨, 몇 발을 쏘는겨?
이제 저거 뺏어서 끌고 간 다음에 갑자기 견제.
오.
안 된다, 안 된다. 뺏지 마라. 제보 형, 그냥 우리 동맹할까? <laughs>
Cheshire.
<laughs>
가만 생각하니까 <laughs> 억울한데.
길 뚫으려고 아팠네.
몸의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.
아 씨발.
맞았다.
저 친구 방심하다 맞았죠? 건보 복수해라.
오케이.
지금이니.
빨리 막 내리라 하고 옆으로 가가지고 <laughs> 직접 쏴버려라.
<laughs>
<laughs> 안 된다.
마 내려라.
아, 어, 형씨 안 돼요.
잘 가고. 잘 가고. 잘 가고.
Everything like a child's toy if you
아,
오,
죽었다.
마 비켜라. 씨발!
살았다.
재범형
씨발!
간다.
뺏어서 털어놔. <laughs>
친구야, 잠깐 줄넘기 한 번만 돌려주지 않겠니?
씨발.
<laughs>
I'm on it.
근데 여기, 네, 여기서, 여기서 연수 형이 와가지고 뺏어서 딸, 딸피 처리하면 존나 웃겠다.
형은 그 공사의 나라 앞에 털어놔.
그러면 니, 그러면 니가 개이득 보는 상황인데 연수가 그렇게 할 리가 있나?
어?
그러니까. 혹시 줄넘기라고 들어봤나?
<laughs>
<laughs> 아니,
아, 역시 줄넘기가 건강에 좋지.
안 죽을 것 같은데 이게 안 죽, 안 죽는데 족같네.
운동해야지 건강하게 살지. 아, 죽을 수 있어.
아,
안 죽어, 안 죽어.
안 죽어.
<laughs> 시작하자마자 기침하는데 저 캐릭터. <laughs> 상태가 매우 안 좋다.
딱 뺏고
<laughs> 씨발.
마, 니 차 좋네.
오른쪽으로 가가지고
Mildly annoying.
아, <laughs> 안 돼.
약간 올라가. 아,
올라가야 될 것 같다. 어.
됐다.
안 죽는데. 근데 곧 죽을 것 같아.
마, 니 차 좋네.
왜 또 안 써?
몰라?
귀에 입었다고 제보명도?
Nacho cheese.
피 입어서 그런가?
아니, 안 입었는데? 안 입었음.
왜 왜? 아 탄이 끝났나?
그게 아니라
For cheese, a jolly good fellow.
탱커 약해서 그런가?
뭐임?
탱크 탄이 끝났나?
다음 차 다음 차례 누구? 다음 차례 누구? 내가 안 준다 했지.
안내!
안 준다 했지요.
This is crackers.
<laughs> 마 비켜.
왜?
막, 막 다 온다!
<laughs> 아! <laughs>
막 다 온다!
건범했다.
<laughs>
아, 건범했다, 이거는.
아.
그래, 저렇게 대놓고 탱크가 피해를 입었으면 모르겠는데 나 피해도 안 입었잖아.
막 다 온다!
억울하다. 어, 동생아, 여기에 죽어 있었구나.
니 모르겠다.
같이 아늑하게 누워있자.
<laughs>
<laughs>
형 왔어? <laughs>
어, 나도, 나도 왔어. <laughs>
형 구하러 왔어? 아니야, 나도 죽었어.
아, 아니야, 나도 잡혔어.
아, 안되겠다. 그냥 써야겠다.
야, 이거 바람 방향 봐라.
Out of here.
잘 가라.
마 니 차 좋네. <laughs>
마, 니 차 좋다.
오케이!
아! <laughs>
Nacho cheese.
아, 나 피 많다 어차피.
Bummer.
건범이 여기서 제일 좋은 선택은 도망가야 된다.
Cheese, a jolly good fellow.
어.
빤스로 쳐야 된다, 빨리.
어, 존나 빨리, 존나 빨리 쏘셔야 된다.
제트팩 없다 이가 근데 쟤.
어.
Cheshire.
<laughs> 알아서 판단 잘해라. <laughs>
과연
The
아니?
나의 판단이다.
난죽택.
I'll get you.
난죽택.
Good to go.
어어어.
<laughs>
Victory.
아, 나랑 유수랑 마 니 차 좋네 이것만 안 했으면.
<laughs>
<laughs> 야, 보면 나랑
존나 웃기네.
마 비켜줘.
유수가 데미지 더 많이 넣어.
Bon fromage.
<laughs> 보면 서로 서로 데미지 시게 넣어가지고.
우리 오지게 잘 넣었다고. <laughs>
<laughs>